구 년간 삼십이 연승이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쌓으며 UFC 밴텀급의 생태계를 파괴시켜버린 헤난 바라오, 브래드 피켓, 에디 와인랜드, 유라이어 페이버 등 내노라 하는 강자들을 모두 침몰시킨 그의 앞에 무명에 가까운 선수가 나타났으니 바로 티제이 딜라쇼입니다. 그러나 takedown 방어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바라오에게 레슬링 베이스의 딜라쇼는 그다지 좋은 상성이 아닌 것으로 보였는데요. 이 두 사람의 경기 그리고 경기 이후의 스토리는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이어집니다. 진짜 영화 같은 롤러코스터 같은 스토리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격투기가 대중화되는 그날까지 저는 차도르입니다. 이천오 년 브라질에서 가진 격투기 프로 데뷔전 패배 이후 이십오 연승을 쌓으며 유에프씨로 입성한 헤난 바라오, 조제 알도를 연상케 하는 광폭한 타격 기술과 탄탄한 레슬링 디펜스에 submission 능력까지 갖춘 그는 유에프씨에서도 연승을 질주하며 어려움 없이 챔피언에 오릅니다. 그리고 영원한 이인자인 유라이어 페이버를 일 라운드 만에 꺾어내고 무려 삼십이 연승에 성공한 바라오. 그는 이어지는 타이틀 방어전에서 티제이 딜라쇼를 만납니다. 한편 티유에프 시리즈를 통해 유에프씨로 들어온 딜라쇼는 신인 시절 뱅 무에타이 스타일의 타격이 완벽하게 무르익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월등한 운동량과 수준급의 레슬링을 바탕으로 싸우던 그는 중간중간 독특한 움직임을 보여주며 언젠가는 잠재력이 폭발할 것 같다는 인상을 심어주고 있었죠. 그럼에도 타이틀전을 치르기엔 아직 커리어가 충분치 않았으나 어부지리 격으로 타이틀샷을 받은 딜라쇼. 이때까지만 해도 그의 승리를 예상하는 사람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을 정도였는데요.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화려한 스텝으로 시작하는 딜라쇼, 로우 킥을 차고 빠져나옵니다. 활발한 좌우 스텝으로 바라오가 타이밍을 잡지 못하게 흔들어주는 딜라쇼, 잽치고 머리 돌려내며 라이트, 왼손 feinting 주고 하이킥까지 날려봅니다. 굳건하게 압박 걸어보지만 잡아내지 못하는 바라오, 케이지로 가둬놓고 싶지만 쉽지 않습니다. 기습적인 어퍼컷! 빈틈을 놓치지 않는 딜라쇼, 계속해서 유리한 각을 선점하며 위협을 가하고 끊임없이 스탠스를 바꿔주며 높은 페이스를 유지합니다. 엄청난 라이트 overhand로 다운 얻어내는 딜라쇼, 하체 관절기로 시간을 벌어보지만 딜라쇼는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 골반 밀어내는 바라오, 딜라쇼가 재빨리 뒤를 잡아내고 백 초크까지 시도하며 일 라운드를 마무리합니다. 여전히 부지런하게 움직여주는 딜라쇼, 앞, 뒤, 좌우를 흔들어주며 어떤 공격이 나갈지를 예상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일 라운드와 달리 기다리는 쪽을 선택한 바라오, 딜라쇼의 발이 멈춘 순간 two hook을 시도하고 돌진하는 딜라쇼에게 카운터를 넣어줍니다. 그럼에도 과감한 공격을 이어가는 딜라쇼, 바깥쪽 발을 먹으며 two hook을 날리고 스위치로 빠져나옵니다. 스위치를 통해 순간 거리를 깨고 들어가는 딜라쇼, 바라오도 반격을 넣어보지만 머리 움직임으로 피해냅니다.
안전한 쪽으로 머리를 빼며 head kick! 앞발킥을 차자마자 원투를 꽂아넣는 놀라운 움직임입니다. 그러나 딜라쇼를 쫓아가며 방어만큼은 잘 해내고 있는 바라오. 생각만큼 유효타가 터지지 않자 딜라쇼가 레슬링을 섞어주고 집요하게 발목을 잡아채지만 takedown에는 실패합니다. 그러나 경계해야 할 무기가 하나 더 늘어버린 바라오. 카운터를 노려보지만 상대는 이미 시야 밖으로 사라져버리고 라이트까지 허용하며 케이지에 몰립니다. 안정적으로 유효타 성공하는 딜라쇼, 바라오의 공격을 이끌어내며 경기를 주도하고 적절하게 치고 빠지며 위협적인 펀치들을 흘려냅니다. middle kick 이후 자연스럽게 스탠스 전환하고 후속타까지 집어넣는 딜라쇼. 백 무에타이 스타일의 화려한 공격 패턴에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상대보다 머리 높이를 낮게 깔아주며 펀치 흘려내는 딜라쇼. front kick을 뒤가 아니라 옆으로 빠지며 피해내는 놀라운 움직임입니다. 들어오는 순간을 노려봐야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는 바라오. 가벼운 low kick 하나에도 반격에 대한 대비를 잊지 않습니다. 뒷손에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머리를 빼며 head kick! 완벽하게 발을 먹으며 라이트 훅. 잠시도 쉬지 않고 거리를 흔들어주고 상체를 숙이며 때리는 head kick과 꾸준하게 각을 먹는 스텝으로 바라오를 압도합니다. 방향을 읽어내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는 바라오. 하나 둘씩 유효타가 쌓여갈수록 반응 속도도 느려지지만 딜라쇼의 기상천외한 움직임은 변함이 없습니다. 간결한 왼손 스트레이트. 이번에는 슬그머니 스탠스를 바꾸고 오른손 스트레이트로 전환합니다. 마음이 초조할수록 스윙이 커지는 바라오. 근접전에서조차 앞서지 못하고 처음 경험해보는 타격 방식에 서서히 잠식되어 갑니다. 끊임없이 양쪽 각을 파고 들어가며 기회를 보는 딜라쇼. 깊숙이 찔러넣는 middle kick, 바깥쪽으로 빠지며 스트레이트, 라이트 더블로 집요하게 쫓아가고 펀치 사이사이마다 상체를 흔들어주며 카운터의 위험에서 벗어납니다. 잽 하나에도 반드시 후속타를 고려하는 딜라쇼. 한순간도 유리한 포지션을 놓치지 않습니다. 들어올 것을 예상하고 뒤차기를 날려보지만 미끄러지는 바라오. 그대로 half guard를 점유하며 elbow pounding을 시도하고 얼마 남지 않은 바라오의 체력을 완전히 소진시킵니다. 어느덧 마지막 라운드를 치르는 두 선수. 그럼에도 딜라쇼의 움직임은 초반과 차이가 없습니다. 킥을 찰 때 머리를 빼는 동작이 너무나 좋은 딜라쇼. 앞발을 바깥으로 옮기며 각을 먹고 라이트. 이에 바라오의 밸런스가 무너지자 끝까지 따라갑니다. 상대의 팔꿈치 밖으로 머리를 빼고 돌려내는 딜라쇼. 기습적인 공격에도 당하지 않습니다. 야, 왼손에는 오른쪽으로, 오른손에는 왼쪽으로 머리를 움직여주는 환상적인 움직임. 강력한 head kick에 이어 펀치 연타로 몰아붙이고 짧은 레프트 스트레이트로 다운을 빼앗습니다. 크게 쓰러지는 바라오, 쏟아지는 pounding을 막아내지 못하는데요. 결국 허브딘 주심이 경기를 끝냅니다. 이렇게 최강의 챔피언인 바라오를 일방적으로 제압해내고 밴텀급의 새로운 주인이 된 티제이 딜라쇼. 그는 백무에타이라는 새로운 스타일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세계의 격투인들에게 충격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구 년 동안 삼십이 연승을 이루어낸 폭군 바라오를 오 라운드 내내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괴롭히다니, 와, 갑자기 물오른 티제이 딜라쇼의 격투 센스. 패배도 패배지만 경기 내용이 너무 충격적이라 이 경기는 굉장히 오랫동안 격투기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간 쌓아온 명예에 먹칠을 당한 바라오는 재경기가 하고 싶다며 칼을 갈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어지는 방어전에서 아무런 위기 없이 조 소토를 꺾어낸 딜라쇼는 마치 간용을 잡아내며 간신히 체면을 회복한 바라오를 또다시 만나게 되는데요. 그럼 두 사람의 이 차전은 어떻게 되었을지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일 차전과 마찬가지로 활발하게 움직여주는 딜라쇼, 바라오도 발을 붙이고 압박했던 일 차전과는 다르게 경쾌한 스텝을 밟아주면서 딜라쇼의 타격 셋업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들어오는 타이밍에 미들 킥, 체크 훅까지 넣어주는 바라오, 사각을 잡지 못하도록 먼저 붙어버립니다. 좌우 스텝을 살려주는 바라오, 일 차전에 비해 딜라쇼의 공격이 잘 먹혀들지 않습니다. 호되게 당했던 헤드 킥도 읽어내고 발동이 걸리기 전에 클린치를 잡아내면서 딜라쇼의 전략을 막아보는데요. 그러나 레슬링 선수 출신인 딜라쇼가 여유롭게 돌려내고 케이지 레슬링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갑니다. 가까운 거리에서도 자신감 있게 싸워주는 딜라쇼, 중심을 살짝 깔았다가 들어가는 헤드 킥에 바라오가 속지 않습니다. 여전히 딜라쇼의 인앤아웃을 잡아내지 못하는 바라오, 대각을 먹으며 던지는 원투, 앞발을 빼고 스탠스 전환, 그리고 사각을 잡습니다. 이런 움직임을 따라가려다 밸런스가 무너지는 바라오, 잔발로 조금씩 빠져주며 유리한 거리를 유지하는 딜라쇼, 헤드 킥이 제대로 적중하고 이에 질세라 바라오도 좋은 주먹을 맞춰주면서 일 차전에 비해 상당히 팽팽한 승부가 펼쳐집니다. 트는 방향으로 빠르게 맞춰주는 바라오, 밸런스가 무너진 틈을 제대로 공략합니다. 다시 한번 클린치, 그리고 돌려내는 딜라쇼, 뽑아내는 데는 실패했지만 케이지로 묶어놓습니다. 빠져나오며 엘보, 왼쪽으로 가는 척하다 순간 반대로 틀어 스트레이트, 후속타까지 꽂아 넣으며 이득 보는 딜라쇼, 로우 킥 타이밍이 읽히며 태클을 허용하지만 곧바로 일어나 버립니다. 클린치를 풀어내자마자 사각을 잡아내는 놀라운 움직임, 받아치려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라이트 주자마자 스탠스를 바꿔 뒷손 카운터에서 벗어남과 동시에 앞손 살려주는 딜라쇼, 충격을 받은 바라오의 움직임이 느려지고 반복되는 패턴에도 반응하지 못합니다. 어느새 경기 초반에 보여줬던 스텝이 죽어버린 바라오, takedown만큼은 잘 막아내지만 또다시 케이지에 묶이며 점수를 빼앗깁니다. 바라오가 힘들어할수록 기운이 솟는 딜라쇼, 한 차원 위의 스피드로 모든 주먹을 흘려내고 쉴 새 없이 치고 빠지며 유효타를 가져갑니다.
이제는 여유가 생긴 딜라쇼, 펀치 타이밍을 정확하게 읽어내고 카운터를 날립니다. 슬슬 폼이 망가지는 바라오, 오른손 주자마자 카운터에서 멀어지고 자유자재로 사이드를 오가며 수준이 다른 타격 실력을 보여주는데요. 다른 해법을 찾아보지만 takedown 방어율이 백 퍼센트에 가까운 딜라쇼에게 통할 리 없고 오히려 백까지 잡히면서 위기를 맞습니다. 굳이 욕심을 내지 않고 체력을 안배하는 딜라쇼, 페이크로 공격을 끌어내고 미들 킥을 맞춥니다. 그럼에도 선제 공격보다 카운터를 고집하는 바라오, 싱글 레그를 노려보지만 실패로 돌아가고 케이지에 묶이면서 시간이 지체됩니다. 머리 싸움에서 크게 앞서는 딜라쇼, 머리를 턱 밑에 붙이고 안정적으로 컨트롤합니다. overhook을 깊게 파지 못하며 갇혀버린 바라오, 손목 컨트롤로 태클만큼은 막아내지만 컨트롤 타임에서 일방적으로 밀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겨우 풀려납니다. 집중력이 상당히 떨어져 보이는 바라오, 원, 투, 쓰리까지 모두 허용하고 이어지는 펀치러시에 크게 흔들리는데요. 다행히 라운드가 끝나는 덕분에 풀려나지만 이렇게 되면 케이오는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사 라운드 시작합니다. 끝내기 위해 시동을 걸어보는 딜라쇼, 원투 위빙에 이어지는 레프트 훅, 충격을 받은 바라오, 딜라쇼가 달려듭니다. 완벽하게 사각을 잡고 쏟아내는 딜라쇼, 바라오의 주먹을 무시하고 피니쉬를 노려봅니다. 흔들리는 바라오, 정신을 붙잡아보지만 맹공이 멈추지 않고 이번에도 허브 딘이 경기에 개입하며 딜라쇼가 챔피언 벨트를 지켜냅니다. 아, 이렇게 딜라쇼와의 일, 이 차전에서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패배하며 그동안의 명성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린 바라오. 안타깝게도 그의 몰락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 경기 이후 한계를 드러냈던 체중 감량에서 벗어나기 위해 페더급으로 월장하였으나 제레미 스티븐슨에게 혼쭐이 나면서 월장이 실패로 돌아갔고 다시 밴텀급에서 재기를 노려보았지만 최악의 경기력으로 오 연패에 빠지며 팬들의 기억 속에서 순식간에 사라지고 말았죠. 아, 그 뒤 유에프씨로부터 방출된 바라오는 현재 하빕이 이끄는 이글 에프씨에서 새로운 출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면 코디 가브란트를 두 차례나 꺾어내며 최고의 주가를 달리던 딜라쇼는 헨리 세후도에게 처참하게 무너진 것도 모자라 아, 대박 사건, 약물 사용까지 들통나며 이 년 넘게 케이지를 떠나야 했는데요. 어, 개인적인 추측이지만 이 소식을 접한 바라오의 멘탈이 네, 산산조각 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삼십이 연승의 기록을 깨고 이 차전에서도 처참하게 털려 자신에게 슬럼프를 안겨준 천재로 평가받던 파이터가 알고 보니 약쟁이었다니. 아... 아무튼 약물 사건 이후 클린한 파이터로 돌아온 딜라쇼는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며 다시 운동에 전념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그는 코리 샌드하겐과의 명승부를 통해 화려하게 복귀했고 차기 타이틀전 후보로 확정되어 세 번째 챔피언을 위해 날을 갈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시고 저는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